대곡고등학교 삼 과 교과서 어, 내신 대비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색볼펜, 그 다음에 형광펜 다 가지고 똑같이 그대로 표기하면서 중요한 표시 다 해줄 테니까 그대로 표시해두고 어, 세 번 이상 반복해서 내용도 숙지하고 어휘, 문법, 전체적인 맥락 파악하면서 그렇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린트 나눠준 첫, 페, 첫 번째 페이지 일 페이지가 되겠고 레슨 삼, 요 밑으로 갑니다. 아, 요 처음에 잠깐 설명하겠습니다. 이 글은 음, 결국에서 포인트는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지금 아, 패션에 대한 토픽을 가지고 이게 지속 가능해야 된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패션은 지속 가능해야 된다. 그 이유는 왜 그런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지속 가능한 순환 패션의 필요성, 그 다음에 촉진 방안들이 되겠습니다. 음, 간단한 개요만 잠깐 보면, 아, 첫 번째는 패션 블로그에 나옵니다. 이 친구가 아, 새 옷을 사지 않고 중고 옷을 구매하는 습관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아, 이 패션은 옷을 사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소비, 옷을 제작하고 소비하고 버려지는 선형, 선형이라고 하습니다. 선형, 라인, 리니어, 선형 패션이다. 이것이 안 좋은 점이 있다. 환경에도 피해를 준다. 자, 그래서 그 대안책으로 설명한 것이 바로 순환 패션입니다. 순환 패션. 다시 한번 재활용할 건 하고, 그죠? 다른 데서 또 원재료를 가져오는 것. 그 다음에 어, 이 순환 패션에서 우리가 촉진할 수 있는 기술들이 설명이 나오고, 마지막에 결국 이 순환 패션, 어, 이것이 결국 우리가 지속 가능한 어, 패션을 이어갈 수 있는 하나의 이유가 되는데, 방법이 되는데, 그때 누가? 바로 우리, 우리 소비자가 해야 할 일. 결국 그걸 사용하는 사람은 바로 소비자이기 때문에 어, 소비자를 포커스를 맞춘 어, 그러한 부분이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 넘겨서 이 페이지 넘겨서 가보겠습니다. 전체 문장도 봐도 되지만 한 문장 해석, 한 문장 해석 요걸 위주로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제시는 아까도 말했지만 패션 블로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제시란 친구고 패션 블로거고 어, 뒤에 동사 S 붙었습니다. 이렇게. 음, 일단 굉장히 유니크, 어, 독특하고 vibrant clothes, 생동감이 넘치는 옷을 좋아하는 패션 블로거다. 뭐 이렇게 됩니다. 일단 선행사가 단수니까 주격 관계 뒤에 S 단수 동사 썼습니다. 단수 동사. 그렇죠? 어, 그럼 이게 뭐 어땠다고 얘기하겠지만 바로 뒤에 갑니다. 하지만 guess what? 어, 뭔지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she does not buy new clothes. 자, 핵심 포인트는 그겁니다. 아, 새로운 옷을 사지 않는다는 겁니다. 새로운 옷을 사지 않는다. 그죠? 그 다음에 오른쪽 갑니다. 자, 새로운 옷을 사지 않으면 무엇을 하는데? 자, 대신에 이랍니다. 대신에 이렇게. 아, she buys them second hand. 자, 옷을 사긴 사는데 second hand로 삽니다. second hand. second hand. second hand를 중고로라는 부사 정도로 우리가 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 중고로 이 옷들을 구매한다. 뭐 그런 내용이 됩니다. 여기까지는 무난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ou may think, 여러분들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이 중고 옷이라는 것이, 그죠? 사실은 옛날 옷이니까 좀 오래된 old fashion, old fashion은 구식입니다. 구식, 구식. 그래서 옛날 어떤 스타일, 방식, old fashioned, 옛날 방식 이런 뜻입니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but, 그러나 by buying them, 전치사 by 뒤에 이렇게 ing 붙였습니다. 이걸 우리는 동명사다 어, 라고 얘기하고 음, 동명사 ing 이렇게 해석은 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함으로써 이렇게. 자, 이 중고 물품을 구매함으로써 제시는 뭐다? 어, different styles, 다양한 스타일들에 시도해 볼 수가, 다양한 스타일들을 시도해 볼 수가 있다. 요즘 트렌드 옷도 살 수 있겠지만 옛날 어, 중고를 사면서 좀 싼 가격에 사겠죠. 그래서 다양한 물건들, 물건들을 어, 스타일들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she also, 그녀는 does not get too attached. 자, 일단은 뭐 get attached, 이거는 집착하다 뜻입니다. 집착하다. 어디 어디에 집착하다. to까지 이어집니다. 이렇게죠. 그래서 attach, 어디 어디에 집착하다. 너무 그렇게 집착하지는 않습니다. 그 어떤 스타일, 나는 이런 스타일이 좋아, 또 나는 이런 브랜드가 좋아. 그 스타일이나 브랜드에 그렇게 집착하는 편이 아니다. 어, 왜냐하면 there is all 항상 another exciting outfit 되어 있습니다. outfit은 옷이고 꼭 특정 브랜드나 특정 스타일을 집착하지 않아도 또 다른 우리에게 흥미를 주는 어, 옷이 늘 있기 때문입니다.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는, 발견되는 건 수동의 의미겠죠. 이렇게 발견되기를 현재 분사 ing가 이렇게 꾸밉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다른 흥미를 주는 옷이 늘 항상 아, 있기 때문에 특정 스타일이나 브랜드를 그렇게 아, 집착하지는 않는다. 됐습니까? 아, 일단 뭐 another 뒤에는 뒤에 단수명사, outfit은 단수입니다. 단수. 그래서 이 자리에 s를 쓰면 안 되겠습니다. another 단수명사. exciting 흥미를 주는 옷입니다. 어, 이거 뭐 서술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음, 일단 뭐 does not get attached to 숙어는 기억하고 because there is always another 단수명사 waiting 어, 현재 분사 ing가 현재 분사 ing가 뒤에서 후치 수식하는 거. 그래서 서술 동그라미 놓고 별표 하나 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로거 제시에 대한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제시의 옷 입는 습관은 됐습니다. 그죠? 어, not only A but also B. also는 생략 잘 되고 항상 이 세미콜론은 어, 이렇게 접속사 but을 대신한다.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되겠죠. 어, 스타일을 어, 만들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지구를 구하는 것이기도 하다. 제시가 입는 이 옷의 습관들은 어, 스타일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겠지만 뿐만 아니라 결국 뭐다? 그렇죠? 이렇게 지구를 구하는 행위다. 제시의 옷 습관은 바로 지구를 구하는 행위라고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지구를 구한다는 요 맥락, 요거 별표 쳐놓고 뭐 빈칸 추론 정도 빈칸 해놓고 알맞은 말을 써라 그러면 어, 단순히 스타일도 만들어낼 수 있지만 다양한 중고 물건을 사면서 하지만 지구를 아끼는데도 어, 어떠한 기능을 한다. 기억을 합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The reason is that. 자, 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지구를 구한다. 스타일 알겠는데 지구를 어떻게 구하지? 아, 그녀의 행동은 접속사 that입니다. 이렇게. 어, to가 생략되어 있는 to 부정사. 어, 생산과 소비를 reduce, 감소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다. 그죠? 옷을 만드는 것도 줄이고 또 소비하는 것도 줄인다. 그래서 이 지구가 우리가 지구를 구할 수가 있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페이지로 갑니다. 페이지는 오 페이지. 아, 두 본문 두 번째 내용이고 우리는 한 문장 해설 쪽으로 갑니다. 어, 자, 보면은 음, 자, 중고 물건을 옷을 입는 습관이 지구를 구한다라고 얘기했는데, 자, 거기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어, 일단 여기 보면은 worth 나오고 뒤에 요 콤마 이렇게 여기 괄호 딱 쳐놓고, 음, 여기 making 나옵니다. 이 번 써볼까요? 이 번. 그 앞에 뭐가 나온다? being이 나와야 돼. being 이렇게 생략됐지요. 생략. 일 번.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분사 아, 구문이다. 분사 구문이다. 분사 구문 병렬 구조다. 이렇게 하죠. 분사 구문 병렬 구조다. 이렇게. 그래서 어, 삼 조입니다. 삼 조. 그래서 삼 조 달러 이상의 worth, 가치를 지니면서 and 그리고 전 세계 지디피의 어, 총생산의 이 퍼센트를 make up, 구성하다, 차지하다. 여기서는 차지하다 뜻입니다. 차지하면서 뭐가 의미상의 주어는 다 앞에 생략됐습니다. 이렇게. 왜? 뒤에 주어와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패션 산업입니다. 패션 산업. 이 패션 산업은 삼 조 달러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전 세계 지엔피의 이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이러한 패션 산업은, 됐죠? 오늘날 거의 완전히가 linear를 꾸미고 linear가 approach를 꾸밉니다. 부사, 형용사, 명사. 그래서 완전히 선형적인 접근 방식. 패션 산업은 선형적이다. linear approach다. Linear. Linear. 음, 됐습니까? 음. 일단 여기서는 뭐 분사구문 별표 다 쳐둡니다. 이렇게 분사구문. 그렇죠? 어, 이 분사구문은 원래 그 원래 어, 형태는 어떻게 되었냐면은 아, 여기에 줄 한 꺼보겠습니다. As it is, as it makes 이렇게 하죠. 그래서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 ing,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의 ing 뭐 이렇게 어, 가주면 되지 않겠나 이 뜻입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됐죠? 어쨌든 이 선형적 어, 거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 방식, 접근을 채택하고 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어, the process, 이러한 과정은 아, straight line 되어 있습니다. 그죠? 직선.
아까 선형적 접근은 직선, 어, 직선으로 보통 어, 진행이 됩니다. From A, from이 나오면 뒤에 뭐다? To 씁니다. To 이렇게. 또 to 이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디자인에서부터 소비, 그 다음에 disposal, 폐기 처분까지. 그래서 처리, 처분, 버리는 걸 말합니다. 디자인에서부터 소비, 그 다음에 폐기, 처리까지 하나의 일직선으로 쭉 과정이 움직입니다. 만들고 소비되고 버려지고 이것을 선형적 접근, straight line 이런 거는 별표 칩니다. 패션 산업은 다 이렇다 얘기입니다. 어, 이게 옷이다 보니까 아, material extraction, 그래서 이 재료의 추출, 추출입니다. Textile manufacturing, 이 직물 천입니다. Manufacturing 제조. 그 다음에 the supply chain, 공급망, 디자인, 판매, 마케팅, 그리고 다른 수많은 여러 가지 단계들. 여기까지가 주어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주어. 그 다음에 are guided 됐죠? 자, 이거는 안내되고 있다. 가이드 되고 있다. 뭐에 의해서 어, 이끌려지고 안내되고 있다? 바로 다음과 같은 aim, 어떤 목적에 의해서. 목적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수동태입니다. 그죠? 수동. 자, 어떠한 목적? 결국 garment consumption 됐습니다. 이건 의류입니다. 의류. 의류 소비를 어떻게? Maximizing. 자, maximizing은 뭐다? 자, 크게 만드는 것, 극대화하는 것. 전치사 of 뒤에 동명사 ing고, 자, 의미적으로 봤을 때는 maximize, 극대화시킵니다. 극대화. 그래서 이 어휘 단어 기억합니다. 어휘. 자, 의류 소비를 극대화하고자 하는 목적에 의해서 모든 재료 추출, 섬유 제작, 공급망, 디자인, 판매, 마케팅 수많은 단계들은 결국 의류 소비를 증가시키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죠? 뭐 하지 않고서 다른 모든 이슈들은 어, 사실은 다른 모든 이슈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서 전치사 다음에 ing는 동명사. 그렇죠? 오직 판매를 증가시키는, 소비를 극대화시키는 데만 목적을 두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소비되고 버려지는. 자, 이와 같은 어, linear fashion, 선형 패션 때문에, 자, due to는 뭐 뭐 때문에, 덕분에, 같은 말 줄 겁니다. Because of, thanks to, owing to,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구가 나옵니다. 그죠? 자, 어쨌든 이거 기억합니다. 자, 이러한 선형적 패션 때문에 사실은 패션 산업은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어디에? 당연히 환경이죠. 환경이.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환경에 안 좋게 영향을 미친다. 선형적 산업. 이 선형 linear를 바꿔줘야 되는데, 그죠?
음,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팔십오 퍼센트의 textile 직물은, 여기가 복수네요. 복수동사는 그대로, 복수명사는 그대로 복수로 이어집니다. 퍼센트 복수는 복수로. 퍼센트 요번엔 단수네요. 단수는 그대로 단수, 이렇게 단수 동사 is. 왜냐, material이 단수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계속 이어지면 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팔십오 퍼센트의 직물은 매립지로 이동하고 거의 버려진다는 뜻입니다. 매립지로. 오직 일 퍼센트의 재료만 recycled, 재활용됩니다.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무려 톤입니다. 오십만 톤의 microfiber, 초미세 섬유입니다. 마이크로라는 것은 아주 작다는 뜻이겠죠. 오십만 톤의 이 섬유가 결국 end up, end up in, 뭐 이거는 큰 뭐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큰 의미는 없는데 아 그냥 뉘앙스 때문에 우리가 보통 어, 얘기를 합니다. end up in. 어, 줄 안 꺼보겠습니다. end up in, 결국 어, 어디 뭐뭐 하게 되다. end up in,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자, 그래서 어, 이 오십만 톤의 이 미세 섬유들이 결국 바다로 흘러갑니다. 이건 마치 뭐와 동급이다? equal, 뭐와 동일한 내용? 십억, 어, 요건 오백억이네. 오백억. 오백억. 오백억 플라스틱 병과도 거의 맞먹는 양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것이 결국 아, 바다로 흘러간다. 지구를 오염시키고 있다. 그 다음에 구백삼십억 되겠습니다. 구백삼십억. 자, cubic은 세제곱입니다. 세제곱. 미터니까 수학적 표시하면 이겁니다. 이거. 됐죠? 미터입니다. 어, 참고로 cubic은 세제곱이고 어, 비교 square. 어, square는 제곱미터입니다. 제곱미터. 알겠죠? 이렇게 이렇게 비교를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 자리는 square가 아니라 제곱미터, 면적이 아니라 세제곱미터 부피를 말합니다. 물이기 때문에 구백삼십억의 그 물의 그 부피를 말하겠죠. 세제곱미터는 is require, 요구됩니다. 섬유 제작하는데 무려 구백삼십억 세제곱미터의 물이 요구되어진다. 어떻게? annually, 매년마다. 어마어마한 자원이 투지, 투자되고 있고 버려지고 있고 그 현재 이 linear 선형적 패션 산업에 어, 이렇게 환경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여기서 딱히 볼 건 없고 그냥 어, 복수동사, 뭐 단수동사, 수동태, 수치 잘 기억하고 요거 의미 기억하고 내용 파악 잘 기억하고, 그죠? 구백삼십오 해석 잘하고 cubic은 세제곱입니다. 그죠? 수동태 요구되어진다. 매년. 됐습니까? 뭐 그렇게 아, 봐두면 되겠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수치, 그래서 여기 됩니다. Alarming number. 그 이건 뭐 별다른 것은 아니고 surprising, surprising. 됐죠? 놀라운 이 수치들은 이와 같이 놀라운 수치들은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놀라운 수치들은 어, keep ing, keep ing는 계속 뭐마다, 계속 뭐마다, 계속 증가하겠습니다. 뭐 한다면, 자, 이 제조업자들이 계속 old system, 옛 시스템을 계속 maintain, 유지한다면, 이 말은 버려라라는 뜻입니다. 계속 유지한다면 아마 이와 같은 어, 우리에게 놀라움을 주는 넘버, 현재 분사입니다. 그죠? 현재 분사. 어, 이 수치는 계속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이 정도는 충분히 가볍게 우리가 별표 쳐봅니다. 서술, 서술할 수가 있어야 된다. 됐죠? 그래서 이와 같은 놀라운 수치는 계속 증가할 것이다. 만약 제조업자가 옛 방식을 계속 유지한다면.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It is clear that, 자, it은 가주어입니다. 그럼 that 이하 전체 접속사가 진주어. 됐죠? 진주어는 너무나도 명확하다. 자, 이 폐기물과 오염. 이렇게 됐죠? 패션 산업으로부터 나오는 이 폐기물과 이 오염은 결국 뭐 해줘야 된다? 줄여줘야 된다. 수동태입니다. 줄여줘야 된다. 수동태. 감소되는 대상이기 때문에 be reduced 이렇게 수동태입니다. 기억합니다. 줄여져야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 뜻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마지막 문장 하겠습니다. Linear fashion. 자, 이와 같은 선형 패션은, 패션 산업의 특징은 결국 뭐 해야 된다? 그렇죠. 이거 어휘 기억합니다. 어휘. Change. 어, 바뀌어야 됩니다. Linear fashion은 결국 뭐다? 바뀌어야 되는 게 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근데 이 변화라고 하는 것이 사실 어떻다? 뭘 통해서 발생한다? 결국은 그 대안책은 바로 이겁니다. Linear 패션 버리고 뭘 하자? Circular fashion으로 가자. 됐습니까? 그래서 이 circular fashion을 통해서 결국 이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다. Circular fashion에다가 별표를 칩니다. 그래서 linear fashion이 어디로 가야 된다? 바로 이렇게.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순환 패션이다. 제작하고 소비되고 버려지는 linear 패션 말고 뭔가 다시 되돌아가는, 원점으로 되돌아가는 circular fashion으로 가자. 됐습니까? 그래서 어, 요 문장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별표 하나 쳐둡니다. 의미 기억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가겠습니다.